그리워하였다고 합니다. 이에 박제상은 눌지왕의 은밀한 명령을 받들어 오늘도 봉계리, 묵장산, 치술령을 가려고, 길 옆에 주차할 데가 별로 없어가지고 집에 방해가 안 돼야 되는데, 일단은 이렇게 길 옆에 대놓고 산행 들머리를 찾아서 좀 걸어가겠습니다. UGT 버스 정류장입니다. 여기서 좌측으로 해서
쓰레기 무단투기 단속 촬영 중입니다.
뭐요?
적발 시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오니 쓰레기를
여기서 정리를 하고 올라가겠습니다. 저 밑에 주차를 하고 버스 승강장에서 월평 저수지 방향으로 해서 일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을 안으로 들어오니까 순교자의 비가 있습니다. 전형적인 시골집이에요. 그래서 마을에서 이 월평저수지 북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정면에 보이는 산으로 지금 붙어서 돌아가야 하는데, 길이 어디고? 지나온 거 아이가 이거? 한창 공사. 묵장산 능선으로 바로 올라가는 이쪽으로 한두 사람 이렇게 다니는 흔적이 있는데요. 예. 지금 시계가 벌써 11시 한 반 정도 됐는데요. 이 상류에서 지능선을 타고 시계 방향으로 묵장산 치술령으로 해서 한 바퀴 돌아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묵장산까지는 가서 시간을 확인하고 바로 내려오든지 아니면 치술령을 지나서 돌아 내려오든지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길이 없을 것 같은데 억수로 멀다. 보기보다 너무 먼 것 같은데.
저기 다리 건너 묘지 쪽으로 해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묘지 쪽으로 해서 국산항공 월성 제시 진달래가 허드러지게 펴 있고요. 이쪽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고바우 시그널이 오늘 이정표 역할을 좀 해줄 것 같습니다. 아, 진달래가 엄청 폈습니다. 중간 능선에 올라오니까요, 널찍한 묘역이 있습니다. 통정대부 예조 참의 안동근공 지면에요. 봉분 높이는 한 1m 한 70쯤 되겠고, 지름은 7 내지 8m쯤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 이분은 벼슬 있는 거니까 진짜 통정대부가 맞을 것 같아요. 통정대부 묘를 지나자 길이 희미하고 거의 없습니다. 저 위에 저기 능선을 올라가야 되는데 언제까지 올라가노? 아, 멀다. 저 위에까지. 야, 요 진달래는 이쁘다. 요거는 엄청 이쁘네. 경주 20 달성서시 부부 합장묘입니다. 도계능선으로 보이는 진능선에 올라섰습니다. 아이고, 여기서 우측으로 돌아 내려가네. 저 묵장산으로 저리 올라가네. 아, 길이 먼데 굉장히 머네.
가랑잎이 많아서 조심해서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뭐가 쭉 아하, 에이씨. 제내리 마석산 남산 방면 갈림길입니다. 제내리 마석산 남산 방면으로 시그널이 많이 걸린 거 보니까 그쪽으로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겁니다. 멧돼지가 막 절단내놨다, 절단내놨어. 와, 와 이래 많이 삐다놨노. 길이었다, 길이었어. 씨. 아우씨, 노루가 이러는 것 같은데. 2년 전에 호미지맥 타면서 이 구간을 한번 걸어보고 반대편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석계 자연농원 갈림길입니다. 이거라 생각하고 왔는데, 아, 1.5km 가야 되나? 호미지맥 해발 781.2m 묵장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치술령까지는 또 한 2km 정도 더 가야 됩니다. 역광이라 가지고 안 보이지 싶은데.
아따, 이거 뭐 벅벅하노. 치술령으로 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치술령 자 올라갈 일이 태산이네. 막걸리 한잔 먹고 힘이 팍 죽네. 시원시원 올라가겠습니다. 석계 상동문 약수터 방향 갈림길입니다. 이쪽이네. 16시 34분인데요. 치술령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망부석 잠시 내려갔다가 오겠습니다. 이곳은 치술령 망부석입니다. 나라를 위하여 떠난 남편을 기다리던 아내가 죽어서 돌로 변해버린 바위가 있다고 하여 유명한 곳입니다. 불에 태워 죽임을 당하여 순국하였다고 합니다. 한편 그의 부인은 딸들을 데리고 이곳에 올라 외국 쪽을 바라보며 슬피 울다가 죽어서 마침내 돌로 변하여 망부석이 되었다고 합니다. 법흥왕 치산서원 쪽이라고 합니다. 이쪽으로 해서 아이고 아이고야, 2년 전에 여기 앉아서 식사하던 곳입니다. 아이고, 조금 쉬다 가자. 새끼만 돌 던지 불러.
낙지 닮았습니다. 낙지. 세발낙지나무. 잠시 쉬었다가 가겠습니다. 당산마을 갈림길입니다. 저는 상월평 마을 2km쯤 되네요. 상월평 마을 방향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이야, 이게 자동차 타이어 바퀴 자국이 있노. 멀리 고운산, 백운산의 해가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도로에 합류했습니다. 거리는 보자, 한 14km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높은 산은 좀 일찍 일찍 산행을 했어야 되는데 심적으로 굉장히 압박을 좀 받고 산행을 했습니다. 지금 시계가 18시 33분입니다. 그러면은 정리하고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